임성근 증인이 작년에 자주 봤던 모습과 많이 달라졌네요. 8월 26일 날 임성근 입장문에서 추미애 씨가 위원장으로 있는 법사위가 저를 위증죄로 고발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장경태, 추미애 등 일부 국회의원들이 질펀하게 늘어놓은 저에 대한 근거 빈약화 허위 주장을 지켜볼 수 없는 현실이 새삼 무겁다라고 입장문 쓰셨어요. 카페 잘 운영하고 계세요? 지금 부운영자시던데 저희가 잘 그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카페 수사 기록도 많이 유출하셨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법적 책임도 잘 제가 묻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7월 19일 관련 청문회에서 임성근 씨에게 분명히 질의를 했을 때 송호종, 이종호 씨, 최태경 씨, 멋진 해병 5인에 대해서 초청한 사실이 있느냐, 초대장까지 제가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답변은 초청장은 사령부에서 나간 것으로 알고 있고 포항 경비지역 내에서만 피고발인의 초청장이 발송되고 나머지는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다가 내부 확인 결과 담당 참모를 통해 송 씨를 추가 초청하라고 따로 지시한 건 맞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위증하신 건 맞죠? 청문회 때. 본인이 멋진 해병 5명을 초청했지 김계환 사령관이 아는 5명이 아니었잖아요. 본인 지인이었잖아요.
청문회 때는 제가 청문회 때 기억한 그대로 제가 답변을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기억을 다 잘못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서 청문회가 끝나자마자 제가 그때 당시에 참모들과 다 확인을 해가지고 정정을 이렇게 보고를 드렸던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시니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도 송호종 증인이 작년 연말에 임성근 사단장 만난 적 있냐 했는데 송호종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임성근 사단장마저도 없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사진 질펀하게 모이 커피 어쩌고에서 12월 23일에 이렇게 만나셨는데 왜 거짓말 하셨던 거예요 도대체?
저는 그것도 제가 연말이나 연초에 만난 것으로 저는 제 기억은 연초로 기억을 했던 겁니다.
아, 기억을 잘못하셨던 것 같아요. 또 이관영 씨, 또 알겠습니다.
그래서 연말에는 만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거짓말이 만났는데 사진이 공개됐어요.
네.
아무튼 그거는 뭐 본인이 수사 받으시면 잘 재판에서 응용하시고요.
네. 네.
또 곽규택 위원께서 7월 28일 임성근이 사의 표명 전후 임성근 사단장과 이야기를 해보거나 했을 것 같은데 그래 보시지 않으셨나요? 라고 했을 때 송호종 증인 같은 경우에 7, 8월 통한 적이 없습니다 했고 본인도 특별히 통한 기억이 없다고 했는데 이관영 씨와 송호종 씨의 통화 내역 중에 임성근은 다른 전화를 받은 것 같다. 임성근에게 사표는 아직 이르다는 말을 하였던 것 같다. 라는 지금 녹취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8월 이후에 본인이 사의 표명을 했다가 사의를 안 했던 그 과정, 결국 그 과정에 누군가로부터 연락을 받은 게 아니냐. 이종호 아니면 김계환 사령관과 통화했습니까? 김계환 사령관과 비화폰으로 통화했나요? 아니면 본인 와이프 폰으로 통화했나요?
김기한 사령관님하고는 개인 폰과 또 비화폰 다 한꺼번에 병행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23년 7월 28일에 아침 7시 반에서 8시 어간에 김기한 사령관님에게 제가 직접 사의 표명을 했던 겁니다.
이미 본인은 사의 표명 안 해도 된다는 걸 이미 그 당시 8월 초순경 알고 있었다라는 녹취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수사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 마지막, 이종호 씨를 끝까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이종호 씨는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 결국 임성근 사단장 한 사람 때문에 지금 임기훈 국방비서관부터 해서 군검찰단장, 이종섭 국방부 장관, 유재은 법무관리관 다 엮여가지고 다 지금 고초를 겪고 있고 아마 다 위증이든 뭐든 다 처벌을 받을 겁니다. 수사 외압이나 이첩 보류, 신범철 차관까지 포함해서. 그런데 임성근 이종호 씨와 식사했다. 배우 박성훈 씨가 진술을 했어요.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식사를 하겠습니까? 이 박성훈 배우는. 여기에 대해서 답변해 보십시오.
네, 의원님, 그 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확인을 하면은 가능한 상황입니다. 확인을 해 주십시오.
비화폰이나 본인 와이프폰 아마 가족들 폰까지 다 주워서 할 일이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아직도 비밀번호 몰라요?
아직도 비밀번호도
아직도 핸드폰 비밀번호 몰라요?
비밀번호 알아요? 몰라요?
핸드폰 비밀번호 아직도 모르냐고요?
군인이 자기 핸드폰 비밀번호도 모르면 어떻게 군 작전 계획을 외우고 다닙니까?
전체 질문 시간입니까?
지금 계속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세요.
아, 예.
네.
비밀번호 관련해서는 지난 청문회 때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아니 그거는 회수에 관련 거고 외압을 행사했다는 것은 30일, 30.
회수가 외압이죠. 회수가 외압입니다. 그게 바로 7월 31일 이첩 보류, 경로 이후 이첩 보류 과정이 있었고요. 8월 2일 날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사건을 사실상 반환받아 옵니다. 회수는 아닌데요. 이때 이 회수 지시를 받았다 했다가 어떤 지시도 없었다고 말을 바꾸셨어요. 증인 선서를 안 했을 때는 회수가 있었다고 했고 증인 선서를 하고 나서는 어떠한 지시도 없었다고 했는데 임기훈 증인이 이미 신범철 전 차관에게 윤석열 경로서를 전달했다고 진술을 이미 한 바 있고요. 또 관련된 전화 받지 않았던 이유로 질책받았고 기록 이첩 상황에 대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통화했다라고 특검에 진술하셨죠.
일단 임기훈 비서관께서 이야기했던 경로서를 전달 들었던 건 저는 전달 듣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저 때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건 그 다음 입법청문회인가에서 제가 박준태 의원님께서 질문하셔서 날짜에 관련된 일이라는 해명을 그때 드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회수와 관련된 내용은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
사건 기록을 회수해오는 과정에 대해서는 대통령실로부터 들은 거잖아요. 이거를 아무 그럼 유재은 관리관이 아무런 차관 직속 법무관리관인데 차관의 지시 없이 그러면 유재은 법무관리관이 경북경찰청 수사과장과 통화해서 임의로 무단으로 전적으로 자기 판단하에 회수해왔다는 겁니까?
그때 네, 그 부분은 저는 장관님께서 제가 구체적인 지시는 한 적이 없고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지시가 있었잖아요. 회수와 관련된.
예, 장관님께서 하신 거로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에 관련해서 예, 그래서 특검에서 다 진술했고 진실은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본인은 유재은 관리관에게 지시한 바 없다는 거죠. 네. 네네. 어차피 위증도 많이 하셔서 괜찮습니다. 임기훈, 이시원 등과 대통령실에서 30분 만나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8월 2일 날 세 분이 모여서 회의를 하세요. 김동혁 군검찰단장과 신범철 차관과 유재은 관리관 세 분이 회의하다가 밖에 통화받고 와서 갑자기 회수를 해오거든요. 경북경찰청 와서 오전 11시 50분경인가요? 그때 회의를 이미 모여 계셨고, 그리고 나 통화하고 나서 회수해 옵니다. 그 기억나세요?
오전에는 모이지 않았고요. 1시 반 회의 때 저희가 회의를 했지만 그때 그런 이야기는 나눠지지 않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때 장관님 지시가 개별적으로 있어서 장관님 지시대로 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회의 끝냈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유재은 법무관리관님 나와주세요. 유재은 법무관리관님이 김동혁 군검찰단장과 2시 44분에 통화하세요. 그리고 나서 국방검찰단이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수사기록을 회수해 오는데요. 그때 수사기록 회수는 왜 결정을 하셨습니까?
일단 저번 청문회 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 임기훈 비서관이 전화가 와서 경북경찰에서 전화가 올 거다라고 해서 부재중 전화가 남아 있어서 제가 경북에 전화를 드렸더니 예, 거기서 자기는 접수를 안 했다.
누구의 지시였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회수를 왜 하셨냐고요? 그러니까 누구로부터 <laughs> 이 지시를 받으셨는지, 회수 지시 안 받으셨는데 왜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사건 기록을 회수해 오셨죠?
회수에 대한 지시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반환 받아서?
경북경찰이 자기네는 접수를 할 생각이 없다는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했고요.
아, 무단으로 경북경찰청이 국방부에서 연락도 안 하고 아무런 의사표시를 안 했는데 자발적으로 국방부 법무관리관에 전화해서 사건 기록을 가져가라 했다고요?
경북경찰이 먼저 저에게 그렇게 회수해 가실 거죠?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본인은 그렇게 들었고 본인은 경북경찰청에 전혀 회수해달라라는 요구를 한 적이 없고요.
저는 요청한 적이 없고 그쪽에서 회수해 가실 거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김동혁 검찰단장님. 박정훈 대령에 대한 수사 지시를 전적으로 제가 결정했습니다. 24년 7월 19일 저희 청문회에서 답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걸 또 번복하셨어요. 국정감사 때.
장관님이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그 특검에서 제가 그분 수차례 조사를 받았는데 저는 이미 장관님이 수사 지시 자체를 했다는 건 그 전에 이미 공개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 빼고 그 뒤에 부분은 당연히 제가 결정했다 취지로 얘기했습니다.
왜 이렇게 기억력이 다들 안 좋으세요?
예.
19일 날 다 지워서 깡통으로 낸 적 없다. 스톤폰 그대로 냈다 했는데 통화기록 다 지워서 지운 휴대전화를 공수처에 제출하셨어요?
그 부분 특검 조사에서 충분히 얘기했고 전화기를 교체한 적은 없고 네.
이거에 대해서 해명하시죠. 다 위증이고 무슨 말을 믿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재은 님 앞으로 나와보세요. 경북경찰청이 회수해 가시죠 할 때 증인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저는 그 당시 제가 알고 있던 사실관계 내에서는 그 무단 이첩이 됐다라는 것밖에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무단 이첩에 대한 법리적 효과상 뭐 저희가 회수해 가는데 문제는 없을 거라고 판단했었습니다.
왜 무단이첩이라고 서로 의견 공유를 했습니까?
아니요. 장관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자기가 그 전에 이첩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지시를 어기고 박정훈 대령이 무단 이첩을 했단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고 그 사실관계 내에서 판단을 한 겁니다.
증인은 법률 지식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이첩이 법적 근거에 의해서 됐는데 왜 무단이라는 동조를 합니까? 장관님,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정상적으로 이첩이 된 겁니다. 할 수는 없었나요?
제가 알고 있던 사실관계 내에서는 장관님께서 이첩 보류 지시를 했다는 것은 알고 있었고 그 지시가 적절하게 박정훈 대령에게
알고 있는 범위라는 건 그러면 법전은 빼놓고 법률은 빼놓고 장관이 그렇게 말하면 그대로 따르는 것입니까? 증인은?
제가 알고 있는 사실관계 내에서 판단을 했습니다.
알고 있는 사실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사실은 어떤 겁니까?
제가 알고 있는 사실관계는
그러니까 증인이 알고 있는 사실관계가 어떤 겁니까? 알고 있는 사실관계의 내용을 말해주세요.
장관님이 이첩 보류 지시를 했고 그 이첩 보류 지시가 전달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이첩 보류 지시라는 건 이 사건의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건 알고 있죠? 그러니까 무단이 아닌 거죠. 그런데 왜 무단이라는 표현을 넣는 겁니까?
장관님께서 그 해병대 사령관을 통해서 무단 이첩할 지시를
그러면 장관이 불법을 명령하면은 그러면 그 불법이 사실관계가 되는 겁니까?
당시에 제가 그걸 불법이라고 판단할 만한 저에게 어떠한 알려진 정보도 없었습니다.
1시 42분에 임기훈 국방비서관 전화 받고 51분에 경북경찰청하고 본인이 통화하시잖아요.
자, 장경태 위원님, 관련 증인에 대해서는 제가 2분간 시간을 더 드리겠습니다. 성실한 국정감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세요. 아니 지금 1시 21분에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임기훈 국방비서관과 통화하고 1시 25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훈 국방비서관과 4분 51초 동안 통화하고 1시 30분에 신범철 차관 그리고 쭉 해서 임기훈 국방비서관이 1시 42분에 본인한테 전화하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자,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러면 무슨 일로 국방비서관이 국방부 법무관리관한테 전화를 하냐고요. 그리고 나서 법무관리관이 경북경찰청에 전화를 하는데 이거를 아무런 것도 몰랐고 경북경찰청에서 알아서 자발적으로 회수한다는 것 자체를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자, 이따가 사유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조용히 하세요.
수사기관에서 이미 다 진술을 했지만 임기훈 비서관님이 저한테 그 경북에서 전화가 올 거다.
자, 증인의 증언이 안 들립니다.
그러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나경원 위원님, 증인의 말소리가 안 들립니다. 증인의 말소리를 제가 두 분이 떠들어가지고 거의 못 들었어요. 계속 떠드니까 위원장이 그 증인들이 어떻게 발언을 하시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들리지가 않습니다.
아니 법무관리관이면 그 이첩 사건 이첩에 대한 공문이 해병대 사령관 결재, 박정훈 대령이 결재해서 나간 게 아니잖아요.
어제도 그랬고 계속 그렇습니다. 두 분이 가까이서 계속 떠드니까 들을 수가 없어요. 진행이 안 됩니다.
그 공문서도 공개됐지 않았습니까? 해병대 사령관 결재, 해군 참모총장 결재, 국방부 장관 결재하고 이첩된 거예요. 근데 무슨 법률적으로 이게 회수되거나 혹은 반환될 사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결재를 번복하고 무단이첩 결재를
결재 번복한 공문 보셨어요? 없어요, 공문.
그러니까 저는 장관님의 설명을 들은 거지 않습니까?
구두로 그게 결재가 번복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시잖아요. 지금 앞뒤도 안 맞고. 그게 법조인으로서 할 말이에요?
사실관계 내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알고 있는 사실관계 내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인이 국방비서 임기훈 비서관하고 통하고 나서 경북경찰청하고 세 가지 합의를 합니다. 오늘 군 검찰에 의해서 회수하겠다. 다 이미 수사 기록 다 나오고 있는데 지금.
아닙니다. 아니요. 수사기관에서 제가 진술을 했듯이 제가 경북하고 합의한 것은 저 경북에서 접수를 안 할 건데 회수해 가실 거죠라고 물어봐서 아, 제가 판단한 범위 내에서 회수해 갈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어떤 방법으로 회수해 갈지에 대해서는 국방부에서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방부에서 그것을 정리되는 대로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